부모님과의 갈등 후 세월이 지나서야 이해한 순간. You'll understand when you have kids of your own. 시간이 흘러 I see what you mean, Dad. 네가 부모가 되면 이해할 거야. 시간이 흘러 이제야 아버지 말이 뭔지 알겠어요. 하루 한 문장씩 평생 써먹는 영어 습관 만들기. 오늘의 한 문장 함께 배워볼까요? I see what you mean. 네 말 이해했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. 원어민들은 see와 mean에 강세를 주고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I see what you mean처럼 빠르게 말해요. 이 표현은 네 말 이해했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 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상대방의 설명이나 주장, 감정을 이해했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단순히 들었다는 것을 넘어서 그 의미를 깊이 파악했다는 뉘앙스를 담고 있어요. 특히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다가 나중에 깨달았을 때 더욱 의미 있게 쓰입니다. 이럴 때 써보세요. 오랜만에 만난 친구의 충고가 마음에 꽂혔을 때 You keep helping everyone, but no one's helping you. I see what you mean. 넌 늘 남만 도와. 근데 널 도와주는 사람은 없잖아. 그 말 이제 알겠네. 오랜 연인이 떠난 뒤 그 말의 의미를 뒤늦게 깨달았을 때 One day you'll realize love isn't enough. 시간이 지나 I see what you mean. 언젠간 알게 될 거야. 사랑만으론 부족하다는 걸. 시간이 지나 그 말이 무슨 뜻이었는지 이제야 알겠어. 어떻게 연습하면 될까요? 문장을 소리내어 세 번 읽어보세요. 작은 목소리로라도 꼭 입으로 말해보세요. 오늘의 한 문장은 I see what you mean. 네 말 이해했어. 어떤 말은 당장 이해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경험이 쌓이면 그 말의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.